안녕하세요, 닥터 송입니다. 이번에는 기미 두 번째 편입니다. 우리가 대부분의 기미는 여성이 생길 거라고 생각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가끔 보시면 남성분들 중에서도 기미가 있는 분들이 있어요. 일반적으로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증가하게 되면 기미세포의 에스트로겐 수용체에 에스트로겐이 가서 만나게 돼서 기미세포에서 멜라닌을 만들어갖고 악화된다는 게 보편적인 지식인데, 남성분들은 에스트로겐 수치가 낮아요. 그런데도 기미세포가 기미를 만들어서 악화시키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 원인을 잘 모르는 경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요? 치료가 상대적으로 어려운 거예요. 원인을 알아야지 결과가 명확한데, 반대로 원인을 잘 모르니까 정확하게 타겟을 잡기 어려워지는 거예요. 남성분의 기미는 여성분보다 난이도가 좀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기미 있는 남성분들 희망 잃지 마시고 닥터송을 찾아오세요. 아시겠죠? 꼭 기억하세요. 피부에 관심이 많은 여성분들, 피부에 관심이 많은 남성분들이 이런 것들 질문 많이 하세요. 기미가 생기기 전에 예방할 수 있는 방법 없느냐고. 나 기미 만드는 거 싫다고. 인터넷 찾아보니까 기미가 한번 생기면 치료가 너무너무 어려운데 그 전에 예방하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 유전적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자외선 차단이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방법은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는 거예요. 사람들은 스크럽이나 스케일링 같은 피부에 자극 주는 행동을 많이 하는데, 그런 것들을 가급적 피하면 기미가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을 많이 떨어뜨려 줍니다. 결론은 자외선 차단과 피부 악화를 최소화시키는 거, 그게 기미 예방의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거 기억하세요. 아셨죠? 우리가 어떤 레이저가 어떤 치료에 좋아요 이렇게 질문하면 의사 입장에서는 그 레이저가 이거에 좋아요 라고 단답하기가 힘들어요. 왜냐? 이 레이저를 어떻게 쓰는가에 따라 다르고, 그 같은 파장을 쓰는 여러 가지 장비 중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걸 얘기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데 물론 뷰티 디바이스가 종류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어떤 뷰티 디바이스가 피부를 악화시킨다, 좋게 만든다 이렇게 단답하기는 힘들고, 뭔가 피부를 자극 줄 수 있는 건 가급적 피하면 악화되지는 않는다. 그렇다고 해서 뭔가 해서 막 드라마틱 결과가 나오기는 힘들다. 그거에 대해서 사용하고 싶다면 다니는 병원의 원장님과 한번 상담을 나눠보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닥터송이 도와드릴게요. 아셨죠? 기미 치료할 때 저만의 특별한 방법, 고전적인 기미 치료 방법이 과거에부터 계속 있어 왔는데 왜 환자들은 만족도가 많이 떨어질까를 굉장히 많이 생각을 해요. 어떻게 하면 이분들의 만족도를 올릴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걱정을 하는데, 우선 첫 번째, 피부를 건강하게 만들면 기미는 자연히 생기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하느냐? 피부의 콜라겐 리모델링을 유도해서 새 피부로 전환을 시켜버리면 피부는 점점점 건강해지니까 내가 색을 제거하지 않더라도 색은 점점점 엷어지게 돼요. 그래서 최근에 이런 기미치료법에서 다양한 방법이 있고 선생님마다 다 다른 생각을 가지고 계신데, 저는 결국 장기적으로 피부를 건강하게 해서 재발률을 최대한 낮추고 색을 엷은 상태로 유지시켜주는 게 제가 목표로 하고 그렇게 치료하고 있는 방향이라고 설명해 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제가 목표로 하는 치료는 피부를 콜라겐 리모델링 시켜서 새 피부로 바꾸는 건데, 콜라겐 리모델링이 되려면 피부가 특정한 온도까지 상승을 해줘야 돼요. 그런데 그 온도까지 올라가는 데 걸리는 시간이 짧은 시간에 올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 가지 레이저를 써서 긴 시간 동안 시술을 해주면 천천히 천천히 피부 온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화상의 위험을 낮추면서 콜라겐 리모델링을 유도할 수 있어요. 그런데 너무 짧은 시간에 온도를 올리려고 하면 당연히 물집이 생기겠죠. 화상이 있겠죠. 그러니까 제가 하는 방향은 치료 시간을 길게 가져가서 온도를 천천히 올려서 콜라겐 리모델링을 유도하는 방법으로 치료를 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좋은 결과를 내는데 목표를 둔다. 짧게 치료하는 방법이 나쁜 건 아니에요. 하지만 닥터송은 치료 시간을 길게 가져가서 안전하게 콜라겐 리모델링을 유도해서 건강한 피부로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닥터송은 그 방향대로 치료를 하고 있고 환자분들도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2회에 걸쳐서 기미 악화를 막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 좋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어요. 다음에는 더 유익한 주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주제로 찾아뵐게요. 안녕.